네, 서현교회 잘 왔습니다. 샬롬. <laughs> 오늘 은호가 아파서 은호 밥 먹는 거 보고 그렇게 왔습니다. 오늘 열어놔야 되는데 서현교회 잘 왔습니다. 신앙기초 바르게 세워요. 교사 부흥회도 있네요. 달서교회당에서 있네요. 예수님을 바르게 보여주는 교사들. 경주 성호 리조트에서 15일부터 17일까지 찬양 교회 수련회가 있었네요. 네, 예수님 감사합니다. 찬양하고 계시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샬롬. <laughs> 아유, 아유. 안녕하세요.
오늘 책 안 갖고 왔어요?
네? 안 가져왔어요.
안 갖고 왔어요?
예수 예수 믿는 것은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봐. 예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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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음으로 주시옵소서. 주소. 예수 예수 믿는 것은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더 많도다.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 부으소서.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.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다하여 주실 때에 하나님 우리가 주 예수의 선함을 증거하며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우리의 비즈니스를 통하여서 하나님 부르신 그곳 가운데에서 빛을 발하며 소명을 감당하며 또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주님의 이름을 한번 찾으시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. 주여 나의 사로잡혀 예수의 긍휼 어둠에 얼어간 이곳에 오 주여
음.